여러분 안녕하세요, 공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어렵게 한 분을 섭외했습니다. 이 강남 바닥에서 호스트 생활만 15년, 도박쟁이 생활만 20년 넘게 한 사람이 있어요. 자, 과연 이 사람은 어떻게 하다 이런 인생까지 오게 됐는지 함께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올해 도박 몇 년 차예요?
처음 시작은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고스톱부터 했으니까 꽤 됐네요.
꽤 한 몇 년 차요?
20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
20년 도박 인생?
도박만 하지 않았는데 도박이 제 인생의 거의 주된.
어디 가서 직업이 뭐예요? 그러면 이제 뭐 타짜, 뭐 도박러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?
그렇게는 안 하고요. 일단 도박하는 사람들의 직업들은 하나씩은 다 있어요.
아, 그래요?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직업이 이제 있고, 아, 또 알리바이가 또 다 있긴 있구나.
네. 있고. 아니, 근데 이제 진짜 도박하는 사람들은 도박반만 먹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.
혹시 실례지만 올해 나이가 어떻게 돼요?
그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대충 한 30대 한 후반 되죠?
후반까지는 아니고요.
아, 보통 이렇게 도박하시는 분들은 돈 좀 많이 버나요?
<laughs> 도박은 버는 건 많이 벌죠. 하지만 쓰는 게 많고, 그 잃으면 많이 잃으니까 버는 게 의미가 없죠.
의미 없는데 그러면 왜 하시는 거예요?
재밌으니까요.
아, 도박이 재밌다?
재미있고 그것만큼 쉽게 돈 벌 수가 없으니까.
아, 근데 또 돈은 또 많이 또 이렇게 못 벌었다 하시고,
돈 번 건 많다니까요.
돈 번 것도 많은데 이제 쓴 것도 많다?
쓴 게 훨씬 많은 거죠.
돈 주로 어디다 쓰시는데요, 그러면?
일단 도박하는 사람들은, 근데 도박만 하는 사람들은 특징이 또 다른 걸 안 해요. 예를 들어서 뭐,
아, 도박으로 많이 벌어서 도박에다 돈을 쓴다?
그렇죠. 오히려 그 돈이 도박 자금이 되는 거죠, 결국엔.
아, 공수래 공수가?
그렇죠.
그럼 도박하는 장소는 혹시 어디예요? 그럼 대체 일반인들이 모르는 이런 도박들은 이제 어디서 하는 걸까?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. 뭐 간략적으로 뭐 어떤 데서 한다.
그런 건 없고요.
예.
그러니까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디에 사람이 모여 있는 곳을 가는 거지 도박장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. 하우스 개념이 요즘에는 포괄적으로 돼서 보드카페도 하우스가 될 수가 있고 집도 그럴 수 있고 모이는 데는 모이는 곳은 다 하우스가 될 수 있죠.
그러면 지금까지 모은 돈은 한 얼마나 되세요?
그러니까 모은 돈은 정확하게 중요하지가 않고 지금 돈이 없어요. 근데 도박할 돈은 있어요.
도박 경력은 20년이지만 모아놓은 돈은 없습니다. 하지만 도박할 돈은 또 있다고 하네요. 참 이게 신기한 돈이에요. 그쵸?
도박할 돈은 있어요.
그러면 지금 모은 돈이 없다 이제 그 말씀이세요?
그렇죠.
보통 도박하는 사람들 이렇게 모은 돈이 거의 많이 없나요?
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일단 도박이란 것 자체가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있는데 하루에 거의 10시간 이상을 계속 도박장에 있어요. 그러면은 돈 쓸 데도 없어요, 사실은. 돈 쓸 데도 없고 뭐 쉬는 날 뭐 그냥 뭐 별로 할 것도 없는데 그 돈이 어차피 도박으로 하는 거예요. 그 돈이 모아져 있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집 사는 사람도 있고 차 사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그거 어차피 도박장 들어가면 다 넘어가요.
그러니까 도박하는 분들은 뭐 돈을 모으는 건 별로 그렇게 관심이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도박을 계속 이어가는데 좀 중점을 둔다?
그게 더 크죠. 제일 크죠. 제일 크죠.
그러면 보통 일반적인 직장인들이나 뭐 일반적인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본인 나이 되면은 어느 정도 좀 돈을 모아서 뭔가 하겠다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럼 도박하는 사람들 그냥 돈을 모았으면 계속 도박을 이어가겠다? 그런 게 좀 남아있나요?
아니 일단은 그 평범하게 사시는 분들은 계획적으로 돈을 얼마를 모아서 내가 한 달에 얼마를 쓸지를 생각하는데 도박하는 사람들은 그런 게 의미가 없어요. 한 방이기 때문에.
그냥 한 방
근데 한 방인데 뭐 딸 때도 있고 잃을 때도 있는데 누가 도박을 잃으려고 하겠어요. 다 딸 줄 알고 하는 거죠.
떼려고?
딸려고 하면은 근데 이제 뭐 만약에 오늘 5천을 땄다. 그럼 내 통장에 5천이 있어요. 그럼 당연히 난 그걸 모아야 되는데 그건 다시 또 도박을 하게 돼요.
뭐 그렇게 계속 이렇게 도돌이표가 될 만한 뭐 그 정도의 뭐 매력이 있나요? 도박이?
다른 일보다 훨씬 재밌죠. 이게 훨씬 뭐 도파민 나온다 그래야 되나? 뇌에서 도박할 때? 그게 뭐 진짜 장난이 아니니까. 도박할 때 최고 재밌어요.
근데 주변에 보면 도박하다 돈 잃어가지고 막 거의 우울증도 오고 막 한강 다리 가고 그런 사람들 은근히 있던데, 그럼 그런 사람들은 뭐예요?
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도박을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이죠. 도박을 진짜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이고 도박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돈이 없으면은 도박판 오래 다니면 돈 빌려주는 사람들도 많아요.
돈을 빌려주는 사람 있다?
돈 많아요.
그런 사람들 뭐라고 불러요?
뭐 꽁지라고 부르죠.
꽁지?
꽁지라고 부르던가 뭐 아니 꽁지라고 그냥 뭐 부르는데
그런 꽁지들은 뭐 이렇게 가방에 현금을 가지고 다녀가지고 뭐 도박하는 사람들이 돈이 떨어지면 돈을 빌려준다?
그렇죠. 믿는 사람들이나 뭐 이렇게 친분 있는 사람들한테 100만 원에 5만 원 이자를 받고 바로 빌려주죠. 그 사람들이 빌려주는 이유는 하나예요. 얘는 어떻게든 돈을 구해서 도박판을 또 올 거다. 요즘에는 일반 직장인들도 도박을 많이 하는 게 홀덤이라는 거를 많이 해요. 홀덤은 접근성이 너무 쉽고 규칙이 쉬워가지고 요즘 사람들은 홀덤을 되게 많이 하고 일반적인 사람들도 많이 해요. 근데 도박을 많이 안 하는 사람들은 내가 만약에 1,000만 원을 지금까지 열심히 일을 해서 모아놨는데 그 1,000만 원을 날려버렸을 때 그 허탈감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지 도박을 계속해온 사람들은 1,000만 원 날렸다고 해도 솔직히 기분은 나쁠지 몰라도 다시 그 1,000만 원을 도박으로 벌려고 해요. 그 차이가 되게 커요.
도박으로 돈을 잃었을 때 다시 도박으로 돈을 벌려고 한다?
당연히 그 도박하는 사람들은 그 심리죠. 왜 내가 다시 일해서 벌어야 돼? 내가 오늘 하루 잘하면 그 이상 벌 수 있는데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
그래서 거기서 이제 많이 못 빠져나오는 사람들이 있는 거구나.
보통 일반인 같은 경우는 도박을 하는 이유, 뭐 돈을 따기 위해서, 그래서 뭐 가끔씩 뭐 마카오도 갔다 오고 뭐 집에서 뭐 로또 같은 것도 해본다든지 하는데, 이제 이분들은 그게 아닌 거예요. 도박을 하는 이유, 정말 도박이 재밌어서. 도박을 해서 돈을 따면은 더 큰 판을 키워서 도박을 하게 되고, 도박을 해서 돈을 잃으면은 그 돈을 갚기 위해서 다시 도박을 하게 되고, 계속 이렇게 도돌이표처럼 돌아가는 겁니다. 한번 빠지면은 나올 수 없다고 해요. 그 어떤 도박만의 진짜 끝내주는 매력이 있나 봐요. 이게 그럼 본인의 앞으로의 계획은 뭐예요?
저의 앞으로의 계획은 도박을 끊는 게 제 평생의 숙원이죠.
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뭐 도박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, 20년차 경력직으로서.
본인의 선택이지만 도박을 하면은 도박으로 평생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시작을 안 하는 게 좋고, 일단 내기부터 시작이에요. 친구들과의 내기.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냥 안 하는 게 제일 좋은데, 기왕 할 거면은
할 거면은
한 번에 그냥 하고 그냥 돈 다 잃고 안 하는 게 나아요. 그냥.
계속 거기 이제 매달리지 말라?
예, 이게 짜잘하게 가면은 천천히 녹아 죽는다는 표현을 쓰는데, 천천히 녹아 죽으면은 거기에 매력에 되게 흡수가 되는 게 많아요. 도박판 자체가 돈이 돈 같지 않으니까 도박판에서는 그냥 뭐 돈이 1, 2만 원은 박카스 하나만 갖다 줘도 2만 원씩 줘요. 그냥 물수건 하나, 물티슈 하나 줘도 2만 원씩 주고. 그러니까 돈이 돈 같지가 않거든요.
어떻게 보면은 그 자리에 있으면 이제 돈에 대한 개념이 없어지는 거네요. 그냥 하나의 게임 아이템처럼.
그 이상이죠. 근데 거기에서도 이제 독한 사람들은 돈을 벌더라고. 여기도 진짜 똑같은 게 정말 독한 사람들은 돈 벌고 허허실실하면서 좀 약간 바보 같은 사람들은 돈을 더 많이 잃더라고요.
그냥 뭐래도 돈 버는 사람들은 벌고,
그렇죠. 거기서도 분명히 도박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버는 사람은 뭐 진짜 건물도 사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.
그럼 본인도 약간 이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네요?
아니요.
아니에요?
그건 절대 아니에요.
그러면요?
도박을 끊는 게 숙원입니다.
도박을 끊는 게 숙원?
응.
뭐 한마디로 말해서 도박을 하는 이유는 도박이 재밌기 때문이다. 도박으로 돈을 따면은 도박을 하게 되고, 도박으로 돈을 잃어도 도박을 하게 된다. 그 도박을 한번 시작하면은 뭐 이게 뭐 아닌 경우도 있지만 그냥 계속 도박을 하게 된다. 이게 이분의 결론이었습니다. 아니 물론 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하는 뭐 로또 뭐 이런 것도 도박이 될 수 있겠죠. 근데 이렇게 전문적으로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끼리 또 모여서 뭉쳐있다 보면 아무래도 그 판이 계속 이어지게 되겠죠. 그냥 뭐 어떤 커뮤니티 혹은 뭐 친목 동호회처럼 그런 사람들이 자꾸 주위에 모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도박판을 떠날 수가 없는 거죠. 자, 오늘의 1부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2부에서는 이제 작업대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도박을 끊는 게 숙원입니다.
도박을 끊는 게 숙원?